안녕하세요. 메이저수학학원 원장 홍인철입니다. 음, 오늘 그 수내중과 내정중이 동시에 시험이 치러졌죠. 그 중에서 이제 어, 수내중 삼 이제 문제를 제가 이제 전체적으로 좀 총평을 하고 어, 어려웠던 문제가 뒤에 이제 한 세 문제 정도 있는데 세 문제를 다 풀까 하다가 그냥 마지막 문제 한 문제만 좀 풀이를 하고 나머지 두 문제는 이제 학원에 오면 애들한테 이제 풀어주는 방식으로 이제 하려고 합니다. 어, 어려웠어요. 어, 어려웠다는 전화를 많이 받았죠. 그러니까 뭐 마지막 뒤에 세 문제는 푸는데 힘들었다, 안 풀리더라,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었고요. 원래 그 중삼 이 부분에 사실 어, 원 부분, 그 원과 직선, 원주각, 원주각 활용, 옛날에 이제 원과 비례라는 단원이었는데 이 부분이랑 삼각비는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실은 굉장히 어렵고 그 중이 때 나오는 닮음이나 삼각형, 사각형보다 어려운 게 사실이에요. 근데 이제 대부분이 이제 이 시기에 보통 이제 고등수학 준비를 하고 고등학교 가는 준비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제 애들이 이 부분에 있어서 뭐 특목고나 자사고를 특별히 염두에 두지 않는 한 이제 많은 노력을 여기다 이제 쏟아붓지는 않으니까 학교 차원에서도 사실은 이제 문제를 많이 어렵게 안 내고 이제 프린트나 이런 데서 내는데 어, 수내중 종종 어렵게 내는 것처럼 물론 좀 어렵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문제가 앞부분은 어, 좀 그 아이들이 알만한 문제, 뭐 저희 그 파이널이나 워크북 그 내신 교재에도 대부분 있어서 이제 아이들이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풀었을 것 같고요. 이제 좀 어렵다고 하는 게 이십일 번. 이십일 번 문제 같은 경우는 뭐 아이들이 지금 보고 있으면 알겠지만 원의 중심에서 이제 에이비 현으로 내려서 이제 그, 어, 십이면 삼 대 일이니까 구 대 삼 나눠서 이제 육하고 조기 원의 중심에서 P점에다 근 걸로 이제 이 대 일 대 루트 삼 잡아서 아마, 어, 그, 어, 원의 중심에서 에이비 현까지 거리랑 그, 어, 에이비 현의 반 길이, 어, 피타고라스에서 이제 루트 삼십구 구해서 아마 구하면 될 거고요. 어, 이십이 번 같은 경우는 실제 이제 이게 약간 방심 개념 같이 들어가는 건데, 어, 이제 십이, 십이 나와 있는 거에 중심 하는 거 말고 전체적인 이제 삼각형 그 둘레 길이가 이쪽 길이가 뭐 십이 플러스 x고 십이 마이너스 x 잡을 수 있는데 두 개 다음에 이십사인데 이쪽 길이는 그냥 저희 그 닮음 삼각형에서 직사각형 안에 중심 지나갔을 때 구십 도, 구십 도 있는 거 닮음으로 넓이 구하는 공식, 이거 곱하기 이거는 이거 곱하기 이거의 두 배 이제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되는 거라, 어, 이 두 문제는 각자 이제 학원에 오면 아이들한테 이제 해설을 해주는 걸로 하고요. 전반적으로 그래서 이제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삼 번이 굉장히 까다로웠다. 음, 도형이 낯설어서 이십이 번 같은 경우도 사실 닮음 내용 다 아는 건데 굉장히 힘들었을 것 같고요. 이십일 번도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아이들이 알아야 될 거는 원은 나오면 고등학교도 마찬가지고 원의 중심에서 항상 접선까지, 중심에서 어떤 현의 중심까지 보조선을 긋는 게 이제 기본적으로 보, 긋는 게 기본이고, 이제 그걸 긋다 보면 문제가 보인다는 사실을 좀 알았으면 좋겠고요. 뭐 십칠 번 같은 경우는 저희 뭐 워크북에도 있고 파이널에도 있고 십육 번도 그렇고 십사 번도 그렇고 십육 번도 있고, 이건 뭐 무리 뭐 열심히 공부했으면 아마 무리 없이 맞췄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어, 항상 이제 이 시기에 오면 얘기를 하는 거지만 이제 고등학교 선택이 남아있죠. 선택 관련해서는 이제 일반고 가이드 영상을 저희가 설명하면서 찍어놨으니까 뭐 참고하시고, 아니면 저한테 상담 요청하셔도 된다고 했으니까 학원으로 상담 요청해 주셔도 되고, 지금부터 이제 내년도 어, 사월에 있을 어, 각 본인이 진학할 고등학교의 중간고사 대비를 해서 그 학교 기출문제도 풀어보고 그 학교 수준에 맞는 문제, 뭐 부교재가 계속 바뀔 수도 있지만 어, 작년에 있던 부교재 문제도 풀어보고, 그래서 본인이 갈 학교의 수준을 가늠해서 거기에 맞춘 어, 준비를 이 학기 때 열심히 하다 보면 어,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좀 어려웠다고 생각하는 이십삼 번 풀어볼게요. 어, 아, 네. 자, 그림과 같이 에이비씨디, 이 직사각형이죠. 직사각형의 세변 A, B, B, C, C에 접하고, 이게 접하는 점인가 봐요. 그죠? 접하는 점이면 뭐, 내리면은 이게 이렇게 되겠죠. 그죠? 접하는 점인데, 어, 원이 있는데 접점을 한다. 이제, 이제 이게 굉장히 어려웠던 점 그런 거예요. 여기가 이제 있는데, 사실은 여기가 요렇게 거야, 어, 요렇게 해가지고 요게 공통이 구십 도라서 이제 합동이죠. 그래서 요 길이가 같은 건데 비큐 길이가 일 센티미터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일 센티미터가 되겠고 여기도 일 센티미터가 되겠죠. 그 다음에 큐엠은 이 센티미터면 여기가 이 센티미터. 자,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이제 여기 자체가 이제 주어져 있는 게 직사각형 길이가 하나도 없다 보니까 이제 대수를 공부했던 애들은 뭐 에이비로 잡고 이제 그게 난리가 났을 것 같은데, 이, 이 보조선 하나를 좀 잘 그으면 좀 괜찮긴 하거든요. 초록색이 있나? 어, 여기가 중심이고 중심을 걷다 보니까 이렇게 그으면, 자, 여기가 접하니까 구십 도죠. 그랬을 때 여기가 각이 점이면 여기 x라 잡았을 때 이제 점 더하기 x는 구십 도. 그러면 여기가 구십 도니까 여기가 x, 자, 여기가 점이 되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뭘 할 수 있냐면요, 여기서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합동임을 알 수 있어요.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합동임을 알 수 있으면 그 문제가 풀리죠. 왜냐하면 여기가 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하면 여기도 R이거든요. 여기 중심에서 접점까지 거리 R이고, 그 다음에 구십 도가 있고, 그 다음에 각이점이 같죠. 그래서 R, H, A 합동이겠죠. 그죠? 이 합동임을 알면 이 문제는 이제 조금 편안하게 풀리는 게, 여기가 일과 이죠. 일과 이가 됐고, 여기가 R이고 이면, 이게 R과 이면 합동이면 이게 R이면 여기가 이겠죠. 여기가 이임을 알 수 있으면 우리가 아까 여기 일이랑 더해가지고 여기가 삼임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센티는 생략할게요. 여기가 삼이에요. 그죠? 여기가 삼이면 이게 구십 도니까 피타고라스에서 구에서 사를 빼면 R이 나오는 거죠. R은 루트 오 센티미터를 알 수 있는 거고, 결론은 이게 루트 오, 여기도 루트 오예요. 이제 구하라고 하는 거는 피큐였죠. 이제 피큐인데 요거를 구하라는 거예요. 그죠? 요거는, 요거는 그 여기에 접점이니까 이제 요렇게 원의 중심을 지나가는 지름이니까 이렇게 했을 때 요게 구십 도가 되기 때문에 이 길이를 구하기 위해선 우리는 이 길이랑 이 길이를 알아야 되는데, 자, 이 길이는 지름 길이 이 루트 걸 알았죠? 그럼 우리가 알, 알아야 되는 건 이 길인데, 자, 여기 삼각형을 다시 꺼내 볼게요. 여기 삼각형을 꺼내 보면 이렇게 돼 있는 거, 삼각형인 거예요. 이렇게 돼 있는 삼각형인데 우리가 알고 싶어져 하는 길이는 요 길이죠. 여기 구십 도고 구십 도고 구십 도고. 닮음에서 많이 나오는 건데 이게 일이고 루트 오고 이게 일이고 루트 오죠. 그러면 오 더하기 일은 루트 육, 저희가 루트 육이고, 그러면 넓이가 같으니까 요거 곱하기 요거는 요거 곱하기 요거잖아요. 그러면 루트 오는 어, 루트 육 엑스니까 x는 어, 육분의 루트 오니까 유리화하면 육분의 루트 삼십인데 그게 요 길이죠. 그러면 이제 두 배니까 저희가 이제 이 엑스라고 하면 그 길이는 삼분의 루트 삼십이 될 거고요. 자, 요 길이가 어, 좀 복잡하지만 요 길이에요. 그죠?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하는 큐알의 길이는 큐알은 이렇게 되죠. 큐알의 제곱 더하기 구십 도니까 요거, 요 길이죠. 그죠? 요 길이. 방금 전에 구했던 요거. 구분의 제곱하면 구분의 삼십이에요. 구분의 삼십은 삼으로 하면 삼분의 십이고 더한 게 요거 제곱이죠. 이십. 그래서 큐알 값을 여기서 이렇게 구할 수 있죠. 이십에서 이거 빼가지고 구하면 답이 아까 구했더니 삼분의 오 루트 육인 것 같은데, 네, 이렇게 구하면 되는 문제였고요. 어, 어렵죠. 어떻게 보면 이제 이게 굉장히 힘들었던 게 이제 요 자체에서 어떻게 구십 도를 구하려고 그랬지만 항상 이제 중심에서 그어서 구십 도인 걸 가지고 합동 가지고 푸는 문제, 닮음도 들어가 있고, 처음에 이제 합동, 이제 생각외로 그 닮음을 풀 때랑, 어, 원을 풀 때도 항상 합동을 구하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잘 안 보인다는 사실을 좀 명심하시고요. 네, 그래서 힘들었던 문제일 것 같다라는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문제 풀이는 했고, 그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이 학기 시험은 좀 중삼은 좀 십일월 말에 좀 일찍 보잖아요. 그래서 그거 마무리하고 고등수학 준비 잘 해가지고, 어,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